리체스터 Episode two 엘리의 마법 일기장 둘째 날. 내 친구 마법 일기장에게. 안녕, 내 친구 마법 일기장. 하, 정말 우리 귀여우신 증조할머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은 내가 한국 아니고 유럽 땅에 있어도 리체스터 왕국에 유학 와도 변함이 없으시구나 싶어. 어제 저녁에 집에 있던 housemate 친구들인 에디, 마렌, 데니랑 거실에서 가족 단체 영상통화 마치고 놀았거든? 학생회장단 러닝메이트 선거 후보인 나랑 에디랑 댄은 다 같이 선거 포스터 보면서 선거운동 캠페인 전략 짜고 그러면서 재밌게 놀다가 이제 밤에 양치하고 침실에 들어왔는데 증조할머님께서 굳이 영상통화를 하-, 따로 하셔갖고 나랑 비밀 대화를 하셨어. 증조할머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하, 에디 학생, 그 청년 참 인상이 좋더구나. 엘리야, 증조할머니랑 증조할아버지 소원이 뭐라고 했지? 우리는 지금까지 살면서 계획하고 목표한 거 다 이뤘고 이제는 우리 이쁜 증손녀 사위만 보고 나면 사위만 보고 나면 아주 편안히 하늘나라로 갈 수 있을 것 같다.
난 너무 당황해서 <laughs> 증조할머니 아니에요. 에디가요, 보기만 이쁘고 착하고 귀여운 큰 커다란 큰 강아지처럼 생겼지 완전 장난꾸러기에다가 저 놀려먹을 궁리만 하는 녀석이라고요. 에디는요, 진짜 제 타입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절대, 절대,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저 아직 한국으로 치면 고등학교 일 학년이라고요. 여기 리체스터 아카데미에서는요, 심지어 이번 구월에 고등부 과정 새 학년이 시작된다고 해갖고요. 지금 친구들이랑 새 학년 학생회장단 선거 준비하는 중이라고요. 이렇게 외쳤어. 그랬더니 증조할머님께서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 완전 장난스럽게 웃으시면서 <laughs> 이러시는 거야. 방금 그 말 내 마법 비밀 일기장인가 뭔가에 잘 기록해두거라. 요즘도 우리 엘리 일기 쓰고 있지? 나중에 누가 맞는지 내기하자. 어때? 좋아요. 나는 자신 있게 대답했는데, 어, 내 친구 마법 일기장아, 내 말이 맞겠지? 하여간 그래서 어제 가족들한테 에디, 마렌, 댄, 우리 housemate 친구들 보여드렸고, 이제 필이랑 헤일리만 우리 가족들한테 인사시켜드리면 우리 홈스테이 하우스 친구들 다 가족들한테 보여드리는 거야.
필이랑 헤일리는 집이 학교 근처라서 주중에만 홈스테이 기숙사 여기에 <laughs> 있고 주말에는 본가에 가서 가족들이랑 지낸대. 아, 너무 부럽다. 하여간 그래서 필이랑 헤일리랑은 에디랑 마렌이랑 데니랑 보다는 아직 좀 덜 친해졌지만 다 좋은 친구들 같아. 얼른 여기 홈스테이 하우스 사람들이랑 다 더 친해지고 싶다. 참, 우리 홈스테이 하우스 기숙사에서 우리를 돌봐주고 안전 책임지는 공동 튜터는 제인 언니랑 벤 오빠인데 둘 다 친절하고 좋아. 오늘 저녁에 벤 오빠는 주방에서 위성중계 축구 경기 <laughs> 생중계 텔레비전으로 보느라고 정신 없는 것 같고, 제인 언니는 저녁 때 친구들이랑 약속 있다고 늦게 들어올 거라고 미리 말해줬어. 아침에 시리얼 먹으면서. 아, 그러고 보니까 <laughs> 지난 두 달 이야기 오늘도 하나도 못 썼잖아. <laughs> 으아, 내일은 정말 꼭 들려줄게. 그럼 내 친구 마법 일기장아, 잘 자. 좋은 꿈 꾸고 내일 또 만나.